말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인재가 없어, 인재가. 네. 아, 우리 교회는 왜 인재가 없을까? 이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야, 우리 회사에는 왜 인재가 없을까? 아, 우리 가정에는 왜 이렇게 인재가 없을까? 근데 이게 사실은 어른들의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 어른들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엄마 친구하다 엄친아, 그죠? 야, 다른 집 애들은 얼마나 잘하는데, 뭐 누구는 어떤데, 뭐 이런 얘기를 종종 해나갑니다. 자, 인재가 없다, 믿고 맡길 사람이 없다라고 말하는 공동체 치고 잘 되는 교회가 없고 잘 되는 공동체가 없고 잘 되는 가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교회는 왜 인재가 없을까 이렇게 말하기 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과연 우리가 지금 사람을 키우고 있는가에 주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졌지만 저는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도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자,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제자가 있느냐라고 물을 때, 아, 예! 저는 제가 키우고 있는 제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내에서 뭐 파벌을 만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교회 내에서 파벌을 짓고 뭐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전심전력해서 누군가를 세우고 있느냐 라는 그 질문 앞에서 예! 저는 지금 사람을 세우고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자, 이천십육 년에는 우리가 나 혼자 혹은 내가 먼저 주님 앞에 서는 것만으로도 만족했다면, 여러분 이천십칠 년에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 이천십칠 년에는 사람을 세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럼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누군가가 사람을 키우겠지가 아니라 장로님이 삼십 명을 키우셔야 되고요, 권사님이 열다섯 명을 키워야 되고, 집사님이 열 명을 키우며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 청년 리더들과 청년 지체들이 또 다른 사람을 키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누가 키우겠지 뭐. 아니, 목사님이 하시겠지 뭐. 아니 뭐 장로님이 하시겠지. 아, 우리 교회 권사님들도 계시고 집사님들도 계시고가 아니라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네가 가서 다른 제자를 삼으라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맡겨진 사명 중에 하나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구원을 받지 못한 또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우리 가운데 맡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아, 목사님 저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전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제가 교회에서 사람을 키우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쪽짜리 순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목회자들이 그렇게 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 우리 교회는 목사님 인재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인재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누가 없고 누가 없고 누가 없어요. 아니요. 그렇게 말하기 전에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지면 되냐 하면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사람을 키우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판단하는 것처럼 사람이 없지 않아요. 여러분, 키울 만한 인재가 없지 않습니다. 인재는 차고 넘쳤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람을 키우고 있느냐? 아니면 그냥 뭐 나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 끝나고 있느냐? 우리가 그것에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과 모세의 큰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 위기가 뭡니까? 므리바와 마사라고도 불리는 곳에서 이제 물이 없는 상황을 그들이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의 믿음으로 이스라엘의 원망을 넘어서게 되죠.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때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때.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므리바와 마사라고도 불리는 그곳에서 이제 문제를 넘어서는 순간입니다. 자, 마사와 므리바의 실패를 경험한 뒤에요. 순종과 불순종의 사이에서 오늘 이제 이 그때라는 표현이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그때라는 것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문제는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자, 마사에서 므리바에서 물이 없는 그곳에서 이제 모세를 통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오늘 팔 절에 보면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즉 문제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근데 재밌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 르비딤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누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물이 없었던 곳 마사라고도 불리고 므리바라고도 불렸던 그 르비딤, 그 르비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마사와 므리바의 문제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똑같은 이 르비딤이라는 장소에서 오늘 아말렉과 싸우는 장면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요, 문제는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문제가 끝나면 끝이다가 아니라, 여러분, 문제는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신 것은 그 문제를 반복적으로 넘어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보면 야곱의 고백이 나옵니다. 근데 그 야곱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렇게 고백하죠. 애굽 왕 바로 앞에서 그가 노년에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끊임없는 문제 속에서 살아냈다라고 야곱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은 문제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월요일을 맞는 여러분에게 제가 한번 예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문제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문제를 만나면 문제를 만날 때마다 넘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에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그 의견이 안 맞고 문제가 발생되면 그 그때 교회가 막 흔들흔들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문제가 안 맞고 문제가 있고 저 의견이 안 맞아도 그것을 넘어서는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모든 사람들의 의견이 백 퍼센트 맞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문제가 전혀 발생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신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문제는 반복적으로 나타나겠지만 문제를 반복적으로 넘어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둘째는요, 문제 가운데서 우리는 사람을 키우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제 세워지고 우리 교회가 십 년이 됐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십 년이 됐습니다. 우리 교회가 삼십 년이 됐습니다. 사십 년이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몇 년이 되었느냐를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사람을 키우고 있는가에 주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라고 표현했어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자, 사람을 키우는 겁니다. 모세가 혼자 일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모세가 맡길 수, 일을 맡길 수 있을 만한 여호수아가 등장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라. 즉 네가 사람들을 뽑아라 이렇게 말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호수아도 믿을 만한 사람을 뽑아서 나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제가 만약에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사람들을 뽑습니다. 사람들을 뽑는데, 자, 우리 교인들 중에서 한 다섯 명을 모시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럼 여러분 제가 막 아무나 막 뽑을 것 같습니까? 야, 교회 학교에서도 한 명 데리고 와. 중학교에서 한 명 뽑고 제비를 뽑자 이렇게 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만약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면 심사숙고해서 다섯 명을 뽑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 목사인 제가 목사인 제가 여러분 중에서 다섯 명을 믿음직한 사람을 뽑으려고 할 때 과연 여러분들은 그 다섯 명 안에 들을 수 있는 자신이 있냐라는 겁니다. 하물며 눈에 보이는 목사 앞에서도 여러분 그럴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야, 내가 너희 가운데 다섯 명을 뽑으려고 하는데 너희는 지금 어떤 사람이냐라고 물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마사와 므리바에서 이스라엘이 완전 원망하는 모습이 나와요. 온 백성이 막 마음을 합해서 막 이 모세를 돌로 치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모세가 오늘 왜 위대한 리더이냐면 그 문제를 넘어서서 지금 여호수아를 세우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뽑혀진 또 다른 리더들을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마세의 사건에서 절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야, 우리 공동체는 이래서 안 돼, 이래서 안 돼가 아니라 여전히 문제를 넘어설 수 있어. 지금은 어렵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놀라운 일을 볼 거야 라는 끊임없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장소가 아니에요. 지금 어쩌면 며칠 전에 이 모세를 돌로 치려 했던 사람들에게서 있는 똑같은 르비딤이라는 그 장소에서 모세를 막 원망했던 그들에게 모세는 일을 맡겨요. 그들을 키우고 그들을 세워내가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내에서 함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교회에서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저 사람은 저래서 한다고 이 사람은 이래서 한대. 만약에 그랬다고 치면요, 모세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어요. 여러분, 최소한 우리 교인들은 저를 향해서 돌로 치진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은 최소한 막 저를 향해서 막 대놓고 원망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위대한 리더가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를 향해서 직접 대대 얼굴에다 대고 막 원망하고 막 얼굴에다 대고 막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냐고요? 여러분, 믿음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종종 사고를 칠 때가 있잖아요. 잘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뭐라고 말해요? 아이고, 야, 애들은 다 그런 거야. 애들은 다 그런 거야. 여러분, 중학생들은요, 사고 치는 게 중학생인 겁니다. 고등학생들은요, 여러분, 실패해보는 게 고등학생들인 거예요. 우리는 고등학생들, 중학생들이 완벽하기를 원하잖아요. 네, 실수하지 않기를 원하잖아요. 여러분, 그때는 그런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장로님이 사고 치면 어렵죠. 권사님이 사고 치면 어렵죠. 집사님이 사고 치면 어렵죠. 목사가 막 사고 치고 다니면 어려워요. 그러나 새신자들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마음을 가지지 못하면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을 키울 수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시는 여러분, 사람들을 세우는 사람이 되십시오. 십이월 삼십일이 됐을 때 제가 장로님께, 장로님, 이렇게 얘기하면 장로님, 예 목사님, 저는 올 한 해 동안 누구누구누구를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나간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가 끝났을 때 이필훈 집사님께, 집사님, 그러면 집사님께서는 예 목사님, 제가 올 한 해 전심전력하며 살았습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또한 저는 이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나 혼자 잘한다고 해서 교회가 살아나는 게 아닙니다. 목사 혼자 잘한다고 해서 여러분 교회가 세워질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자라나고 함께 성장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모세는 어떻게 사람들을 세웠을까요? 자, 구절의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모세가 사람들 세우는 방법을 한번 발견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의 말씀에서 이 모세가 사람들을 세우는 모습은요, 두 가지가 나타나요. 하나는 의탁입니다. 자, 그에게 위탁하는 거예요. 뭔가 문제를 그에게 맡기는 겁니다. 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맡기는 거고요. 여호수아가 뽑은 사람들에게 맡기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럴 수 있냐는 거예요. 자, 우리 김기영 권사님 같으면 어느 날 소문을 딱 듣고 나니까 아영자매랑 다혜자매랑 둘이서 모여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니 김기영 권사님은 옷은 잘 만드시는데 왜 이렇게 옷태가 안 나? 김기영 권사님은 음식을 잘 해주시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짜, 너무 싱거워, 막 이렇게 얘기했다는 걸 들은 거야. 어 근데 한 달쯤 지나 그래도 우리 권사님은 그들을 잘 사랑해 준 거야. 아 그래도 아영자매랑 우리 다혜자매가 교회 와서 이렇게 하는 게 어디야? 이렇게 잘 섬겨준 거예요. 어 근데 다음날 우리 김순아 쌤이 교회에 딱 오셨는데 그 뭐라고 얘기를 들었냐면, 집사님, 집사님 얘기 들었어? 이 두 청년들이 그 떡볶이를 먹을 때마다 아, 우리 떡볶이 먹고 싶지 않은데 왜 이렇게 주일마다 떡볶이 싸우시는지 모르겠다고, 진짜 싫다고 막 이렇게 얘기했다고 칩시다. 자, 제가 그냥 앞에서 농담으로 얘기해도 막 우리들 마음, 어, 저렇게 얘기해도 되나? 라는 마음이 드는데, 이런 모세한테 딱 가서는 우리가 널 돌로 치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고 사람들을 세우는 것을 이걸 그냥 쉽게 생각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정말 우리가 사람들을 세우는 교회를 세우기를 원한다면 우리를 향하여서 조금 마음 안 좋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에게 일을 맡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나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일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좀 안 들고 어쩔 땐 나를 좀 이렇게 불만하고 불평하는 것 알고 있지만 그러나 저 사람 곧 잘 안 할 거야. 그리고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으면 나도 그랬는데 뭐 이런 마음을 갖는 겁니다. 오늘 모세가 첫 번째로 사람들 세우는 방법은 바로 이것이었어요. 그를 원망하고 그를 막 대놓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었어도 그 사람들에게 또 일을 맡기는 겁니다. 야, 네가 가서 해봐. 네가 가서 해봐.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뒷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해요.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늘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마사와 므리바에 물을 내는 장면에서 야, 내가 그 반석 앞에 서 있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너는 믿음으로 그 반석을 쳐라 이렇게 말해요. 오늘 모세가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야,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서 싸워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바로 이런 겁니다. 모세가 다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세가 북치고 장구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야, 내가 나가서 전쟁을 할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야, 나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반석에서 물을 낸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그 앞에 서 있을 테니까 너희도 나를 보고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전쟁에 임해라. 그럼 너희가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이다. 오늘 모세가 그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모세는 끝까지 모세가 주인공이 되고 모세가 스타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목사가 끝까지 막 주인공 되고 스타가 되려 하고 막 모든 사람 다 내가 다 합니다 막 이렇게 하고 싶으면요, 잘 될 것 같죠? 그러면 딱 오십 명까지 세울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네, 목사가 막 이것저것 다 하고 막 능력이 많고 막 이러면요, 딱 오십 명까지 세울 수 있다. 그런데 이 선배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만약 교회를 세우고 성장시킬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 오십 명 있으면 그럼 오백 명의 교회가 되고 오천 명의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목사가 장로님을 못 믿는 거예요. 아, 난 장로님께 절대로 설교를 못 맡겨. 난 전사님께 절대로 설교를 못 맡겨. 어, 내가 어떻게 저 권사님들께 기도회를 맡기겠어. 아, 내가 어떻게 집사님에게 우리 아이들을 맡기고 내가 뭐, 어디를 가겠어. 이렇게 되면요, 그러면 오십 명까지는 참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장년 성도님들이요, 사랑하는 청년 지체들이요, 모세처럼 여호수아를 세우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젊은이들이요, 우리 학생들이요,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앞장서 가신 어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지금 비록 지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여호수아처럼 순종으로 나아가셔야 해요. 여러분이 자라나야 우리 교회의 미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장로님도 저도 이제 우리의 꿈이 어디에 있느냐면 바로 우리의 다음 세대인 젊은이에게 있어야 돼요. 만약 모세가 끝까지 여호수아를 세우지 않고 끝까지 내가 다 했다면, 여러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들은 리더가 없었을 거예요. 오늘 이 여호수아를 세웠기 때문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지금 사람을 세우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우리 교회는 이라는 이름을 빼고 한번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사람을 키우고 있는가? 만약 여러분이 사람을 키우고 있다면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만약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키우고 있는 사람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 교회는 희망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목사가, 장로가, 권사가, 집사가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세우는 여러분을 통해, 그리고 연약한 저를 통해 우리 교회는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붙들고 오늘 이 새벽을 함께 공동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어서 기도할 때 여러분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믿음으로 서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세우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 여러분 자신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정말 기대하고 오늘도 우리가 정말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으로 서는 일들이 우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함께 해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 성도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의 능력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세우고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향하여 주님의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고 세우는 아버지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을 세워주시고 이 연약한 목사와 전사와 간사를 세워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고 우리가 주님을 소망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교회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교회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끼리 좋은 교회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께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 능력 가운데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므리바와 마사의 그 절망의 순간을 넘어서서 모세는 여전히 사람들 믿어주고 사람들을 세워나갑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돌로 치려 했던 그 사람들에게 일을 맡기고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이곳에 나온 주의 거룩한 백성들은 하나님께 세우신 리더들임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과 또 청년 지체들과 우리 중고등부 아동부 아이들과 전사님과 간사님을 기억하시고 그날의 연약한 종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세우는 하나님.